자, 거의 이제 뭐 아홉 시가 다 된 지금 시점에 텃밭의 모습입니다. 잠깐 텃밭에, 저는 요즘에 저녁 때는 텃밭에 씻으러 자주 와요. <laughs> 집보다도 여기가 더 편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최근에 달았던 등과 태양광 등, 네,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요즘에 아주 시원합니다. 아, 집보다 더 시원해요. 자, 제가 근데 카메라를 켠 이유는 들리시나요? 이 새소리, 밤에 오는 소쩍새 소리인데 저는 이 소리가 참 너무 좋아요. 이 소리를 들으면은 마음이 되게도 좀 침착해지고 차분해지면서 뭔가 이게 욕심도 좀 내려놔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게 전설의 고향이나 이런 데 들어오면 이 소리가 많이 들리잖아요. 집 근처가 산이어서 이 소리 들으면 되게 무섭기도 했는데 꼭 이 소리 나, 이 소리가 나면 꼭 귀신이 나타나더라고. 근데 지금은 어른이 돼서 이 소리를 들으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풀벌레 소리도 가득하고 지금 저쪽 산 능성이가 보이죠? 네, 지금 바로 위에 북두칠성이 있는데 국자 모양으로 생긴 별자리 보이진 않, 않으시죠? 자, 여러 마리 소쩍새들이 여기저기서 메아리 치면서 울, 울고 있습니다. 아까는 되게 가까이 들려가지고 아, 되게 좋았는데 멀리서 들려서 귀를 쫑긋 세우고 듣지 않으면 들리지가 않네요. 자, 저희 텃밭 주변은 정말 조용해요. 정말 그게 가장 큰 메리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매력이고. 네. 지금 아주 텃밭이 크진 않지만 이렇게 또 아담하면서 뭔가 이게, 네, 아주 편안한 장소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또 물이 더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이제 물이 바닥을 치면 이제 물고기들이 다 드러나겠죠. <laughs> 네. 자, 이 시간 어쨌든 이렇게 소쩍새 소리도 들리고 시원한 가을의, 가을 저녁의 느낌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 꿀잠 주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쩍새 소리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